어, 이제 방 두 개와 아, 화장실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에 작은 방 들어가는 입구이고요. 방이 좀 지저분합니다. 여기서도 확인하셔야 될 게 이 조명 새로 바꿨어요. 완전히 엘이디로 바꿨고, 어, 천장도 역시 벽지, 천장 벽지, 어, 도배, 천정 도배 새로 다 했고, 여기 벽지 안방 벽지랑 똑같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지저분한 건, 음, 그 이쪽이 서쪽이에요. 서쪽 방향이고, 어, 이쪽, 이쪽에 지금 확장이 돼 있습니다. 확장이 돼서 공사가 됐고, 열어볼게요, 문. 이쪽에는 바람이 상당히 잘 들어옵니다. 음, 저쪽에 아래, 이쪽 아래 숲이 아까 안방 베란다에서, 안방에 화장실 근처에 있던 베란다에서 보는 거랑 같은 방향이고요. 어, 이쪽에 아래쪽에 숲이, 숲이 여름엔 상당히 우거집니다. 저쪽에, 어, 아이파크 보이고, 그 아이파크 아파트 사이에 삼호 아파트도 보입니다. 이편한 세상이라고 글씨가 써있죠. 어, 이쪽에 에어컨 실외기가 있습니다. 에어컨 실외기가 보이죠? 에어컨 실외기가 보입니다. 문 닫고요. 이제 창문이 상당히 편하더라고요. 예. 이렇게 하면 바로 잠겨요. 그 다음에 지저분한 거 보이지 않게 이쪽에, 어, 현관으로 나가는 화면이 안 잡혔냐? 어, 어두워서 그런가? 음, 현관이고요. 불을 안 켰더니 지금 화장실, 화장실입니다. 음, 평범한 화장실이고요. 어, 이쪽에 또, 또 다른 작은 방. 이 방이 조금 더 커요. 이 방이 좀 더 크고, 이 바닥이 이렇게 같은 높이라서 편하더라고요. 바닥이 단이 없어서 편하고요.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조명이, 어, 조명이, 어, 엘이디로 싹 바뀌어 있습니다. 켜볼까요? 네, 상당히 밝고 깨끗하죠? 환하죠? 어, 이쪽 방도 지저분해서 <laughs> 지저분한 건, 아, 이쪽 방에 좀 특이한 게 있어요. 집 치우고 먼저 치우고, 여기 여긴 벽장이, 벽장이라고 해야 되나? 옷장이 벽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일체로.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단 게 아니라 돼 있고, 이쪽에도 창문 한번 열어볼게요. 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 벽지도 마찬가지로 저쪽 방과 마찬가지로 새로 다 되어 있고, 천장의 도배도 새로 되어 있습니다. 음, 이쪽, 아, 이쪽 뷰도 상당히 그 상쾌해요. 저 거리가, 동간 거리가 꽤 있어서 밑에 놀이터가 보이죠? 어, 정문도 보이고, 여기 이제 소나무들 보이죠? 소나무가 상당히 높게 올라와 있죠? 저희 층이 팔 층이라서, 팔 층이라서 저 소나무가 우리보다 아래에 있어요. 근데 소나무가, 아, 걸쳐져 있는 그런 층들은 좀 시야가 좀 가릴 수가 있어요. 근데 우리는 팔 층이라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음, 아이들이 있다면 아이들이 밑에서 노는 것도 다 볼 수가 있고요. 이쪽 방은 보통, 어, 식구들이 많이 없다면 서재로 쓰면 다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쪽에선, 우리들은 아이들 방인데 서재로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, 여기까지 문 닫고, 이 방이 길이가 좀 깁니다. 우리가 조금 더 설명을 드려야겠다. 이 방이 침대를 이렇게 놔서 그렇지 길이가, 어, 길이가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, 어, 길어요. 방이. 어, 지저분한 걸 안 보이게 하려다 보니까 방이 길고, 책상을 놨음에도 불구하고 이 방이 상당히 길어요. 그래서 침대를 이렇게 놓으면은 너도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. 아까 저쪽 방보다 이쪽 방이 커요. 어, 이렇게 들어온 입구고, 그래서 이, 음, 여기까지, 여기까지 나가면서 보겠습니다.